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12절 말씀인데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복이 있대요. 근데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으려면 개인이나 가정이나 나라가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으려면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무나 개인이나 가정이나 나라나 할 것 없이 아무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해 주셔야 그런 개인, 그런 가정, 그런 나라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을 수가 있고 그런 나라는 복이 있고 그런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런 개인과 그런 가정, 하나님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개인과 가정도 복이 있고 특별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얼마나 복이 있는가. 히브리어 원어에는 행복하도다 그렇게 시작합니다. 행복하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여. 행복하도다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이여. 그렇게 히브리어는 그렇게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북한과 남한이 똑같은 민족이고 똑같은 나라였지만 120년 전에 복음이 들어올 때는 우리 조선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았어요. 그리고 평양은 어떤 도시였지요? 동방의 예루살렘이라 할 정도로 교회가 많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 도시였습니다. 근데 공산주의가 전 세계를 지배할 동안 북한은 김일성에 의하여서 공산주의를 받아들이고 주체 사상을 확립함으로 하나님을 버렸어요. 교회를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 믿는 목사와 장로와 성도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나 남한은 감사하게도 이승만 대통령을 통하여 기독교 입국론, 기독교를 통하여 나라를 세우자라는 정신으로 대한민국이 탄생했습니다. 북한은 공산주의를 선택하고 주체사상, 김일성 주체사상을 선택하여 교회를 다 없애버렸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죽였어요. 몇 년이 지났습니까? 약 70년이 지났습니다. 어떤 나라가 복이 있고 어떤 백성이 더 복이 있지요? 말로 할 것 없이 북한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최고로 못 사는 나라, 인권이 없는 나라, 가장 불행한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기독교 입국론에 의하여서 나라를 세운 대한민국 남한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이렇게 복 있는 나라, 복 있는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면 굉장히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책이 있어요. 찬양사역자인 목사님 사모님이 지은 책인데, 이분은 비행기를 타고 90여 개국이나 되는 나라를 다녔던 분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비행기를 타고 90여 국이 넘는 나라를 다녀보면 다녀볼수록 신기한 게 하나가 있었어요. 기독교를 받아들인 나라들은 다 잘 살아요. 부유해요. 백성들이 자유롭게 민주주의를 받아들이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요. 그러나 기독교를 배척한 나라들, 불교의 나라, 힌두교의 나라, 이슬람의 나라들은 너무너무 가난하고 너무너무 자유가 없고 너무너무 불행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아 목사 사모가 되었고 찬양 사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책을 썼어요. 저도 그 책을 읽어보고 그 사모님의 찬양을 들어봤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190여 개국이 되는, 약 200여 개국이 되는 나라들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들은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서 복된 나라, 행복한 나라, 말씀대로 되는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사는 나라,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사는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라고 하는 건 도대체 어떤 나라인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개인과 가정은 어떤 가정인가? 그걸 살펴보려고 하고, 두 번째는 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복이 있는가? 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개인과 가정은 행복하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가? 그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그 백성이 어떤 백성인가? 첫째는 두말할 것 없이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나라. 1절로 3절까지 읽어봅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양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걸 마땅히 여기고 여호와께 감사하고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개인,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찬송하는 걸 마땅히 생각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하며 노래하며 예배하는 가정, 그런 가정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가정이요, 개인이요, 나라입니다. 근데 김일성은 그 예배를 다 폐하고 교회를 다 무너뜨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죽이고 소련 공산주의를 받아들였고 괴상한 자기 주체 사상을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숭배를 받아가지고 저렇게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나라, 가장 가난한 나라, 불행한 나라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자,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게 얼마나 복이 있는가. 하나님을 예배하려면 첫째로 어떻게 해야 돼요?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하나님을 즐거워하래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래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래요. 자, 21절 읽어봅시다. 21절도 같은 말씀인데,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가는 백성은 그 마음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한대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래서 소요리문답 제1문은 뭐라 그러죠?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그렇게 물어보놓고 답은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니이다. 따라서 합시다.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인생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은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니이다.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니이다.
그러니까 복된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복된 나라고, 그러니까 복된 가정이에요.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사람, 세상 사람들은 그 목적을 알 수가 없어요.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지 않는 개인, 가정, 나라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몰라서 방황하고 또 헛된 목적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개인, 그런 가정, 그런 나라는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을 따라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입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하는 것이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것인가? 두 번째 읽어봅시다. 8절 읽어볼까요? 8절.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사람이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입니다. 누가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사람이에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18절도 읽어봅시다. 18절도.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19절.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복음이 들어오기 전 조선 땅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였고 병든 나라였고 도박과 주색잡기에 백성들이 빠져 살았고 인구의 70%가 노예였어요. 노예. 양반과 쌍놈으로 구분되는데 70%가 쌍놈에 속해가지고 자유가 없었어요. 처음에 선교사들이 우리 조선 땅에 들어왔는데 거리 거리마다 굶어 죽은 사람, 병으로 죽어간 사람들이 널려 있었대요. 그렇게 가난하고 그렇게 병들고 그렇게 불행하고 자유가 없었던 나라에 복음이 들어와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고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니까 하나님이 우리 조선 땅에, 우리 대한민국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굶주림에서 그들을 살려주셨어요. 지금은 세계 경제 대국이 되었어요. 옛날에 우리 백성들이 인사가 뭐였습니까? 만나면 밥 먹었니? 진지 잡수셨습니까? 왜 그랬어요? 너무너무 먹을 것이 없고 굶어 죽어가는 사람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게 인사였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하늘에서 살피셔서 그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지 않는 백성들은 얼마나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고 기독교를 개독교라 부르고 하나님을 향하여 얼마나 욕설을 퍼붓고, 인터넷 들어가 보면 소련의 푸틴이나 러시아의 푸틴이나 중국의 시진핑이나 북한의 김정은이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있어요? 자기가 하나님 되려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추앙받으려고 하나님을 멸시하고 업신여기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복을 받겠어요? 그런 나라와 그런 백성이 복을 받겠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정 되세요. 여러분의 자녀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녀로 양육하세요. 우리 예빈이와 간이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예빈이와 간이가 평생 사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살펴주셔서 그에게 복을 주시지 않겠어요? 그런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20절 21절 읽어봅시다. 20절 21절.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요 그는 우리의 소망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라. 22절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여호와를 바라는 백성입니다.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나라입니다. 모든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백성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바라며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브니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를 의지하십니까? 무엇을 바라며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십니까? 누구의 도움을 의지하고 누구의 도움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을 소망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주님이 은혜 베푸시지 아니하시면, 주님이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풀지 아니하면 나는 죽습니다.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시옵소서. 내가 주님만을 바라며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나라, 이렇게 살아가는 백성, 이렇게 살아가는 가정, 이렇게 살아가는 개인, 그 사람들이 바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은 어려울 때 기도합니다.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엎드려 간구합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내가 손들고 주 앞에 갑니다. 하나님밖에는 바랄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밖에는 의지할 자가 없습니다. 주여 은혜 베푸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다른 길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사람이 다른 주머니 차지 않아요. 여러 한 1000개, 100개, 1000개 중에 하나, 하나님도 의지하고 세상도 의지하고 하나님도 소망하고 세상도 소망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오직입니다. 오직. 오직 주만 바라고 오직 주만 의지하고 오직 주의 도우심만을 갈구하는, 이게 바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목숨 걸고 하나님을 의지한다.
목숨 걸고 하나님을 의지한다.
내가 주님을 의지하지, 주님의 도우심을 받지 않으면 나는 죽는다 생각하고 의지해 보세요. 우리 인간의 문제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우리 개인과 우리 가정의 문제, 또 전 세계에 일어나는 이 엄청난 바이러스의 문제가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따라서 합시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예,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는가? 그거예요. 첫 번째 읽어봅시다. 6절로 9절입니다. 6절로 9절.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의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첫 번째 이유, 왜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자가 복이 있는가? 왜 그런 가정이 복된 가정이고 그런 나라와 백성이 왜 이렇게 복이 있는가? 첫 번째 이유입니다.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만상을 지으셨고 그 입기운으로 이루으셨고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가 복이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전능하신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 모든 만상을 다 창조하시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 복이 있지 않겠어요? 자, 불교가 섬기는 우상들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손과 발이 있어도 도움에는 헛된 것들입니다. 힌두교도 마찬가지고 세상의 종교라고 하는 것들, 그들이 섬긴다고 하는 신들은 다 죽은 신이에요. 죽은 신. 우상이에요, 우상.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분이에요. 이 세상에 존재케 하신 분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만민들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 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이 복이 있는가? 10절 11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두 번째 이유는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계획이 영원히 서고 주님의 생각이 대대에 이르기 때문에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 모든 역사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세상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만 영원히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의 가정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여러분의 개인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누가 주관하세요? 여호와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따라서 합시다. 히스토리. 역사라고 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역사가 영어로 히스토리예요. 히스토리가 뭐죠? His story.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의 얘기. 그분의 이야기인데 그분은 누구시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이야기예요. 나라와 민족과 개인과 그 모든 역사는 그분의 이야기예요. 히스토리예요. 히스토리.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이야기. 하나님이 그 절대 주권으로 역사하신 이야기. 대한민국의 역사, 호주의 역사, 미국의 역사, 영국의 역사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들, 가정의 역사들, 여러분의 개인의 이야기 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역사입니다. 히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가 복이 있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만이 인생의 모든 걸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13절로 읽어봅시다. 17절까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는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18절 19절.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예, 구원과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심판하시고 인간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삶과 행동을 다 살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구원하시고 하나님 홀로 우리를 살리시고 사망에서 건지시고 많은 군대로 구원 얻는 왕이 없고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고 인간 스스로는 자기 영혼을 사망에서 건질 수가 없습니다. 인간을 심판하기도 하시고 구원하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 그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개인과 가정은 행복하고 복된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피고 계세요. 여러분 개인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들, 푸틴이 내뱉은 말들, 시진핑이 내뱉는 말들, 김정은이 하는 모든 행동들, 지금은 하나님이 안 보시는 것처럼 안 듣는 것처럼 하고 계시지만 마침내 최후에는 모든 나라와 민족을 심판하실 하나님이시고 그 가운데 구원 얻을 자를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살리실 자를 살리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개인과 가정과 나라가 얼마나 복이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어요. 감사. 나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삼아주신 하나님, 내 가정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으로 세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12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해 주셔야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을 수가 있다 그랬기 때문에 나와 내 가정이 무엇이기에 하나님 선택하셔서 여호와를 예배하게 하시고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까? 복된 백성으로, 복된 가정으로 삼아주셨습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감사예요. 감사. 우리 대한민국 남한을 기독교 국가로 세워주시고 지금 우리가 발딛고 살고 있는 이 호주를 하나님 기독교의 나라, 사람들은 기독교의 나라라고 안 하지만 기독교 정신이 흐르는 나라로 세워주셨어요. 첫 번째는 감사예요. 두 번째는 두렵고 떨림으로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는 일을 목숨을 걸고 하시기 바라요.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목숨 걸고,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하는 일을 목숨 걸고 하세요. 목숨 걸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우리 일제시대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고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수많은 선교사들이 목숨 걸고 하나님을 예배했고 목숨 걸고 하나님을 경외했고 목숨 걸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의지하며 살아서 이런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된 겁니다. 오늘 예배하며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 주의 자녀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개인과 가정이 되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엄청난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200여 국이 넘는 나라가 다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닙니다. 75억이 넘는 인구 중에 20억이 넘는 사람들만, 약 3분의 2 정도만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이라고 그랬습니다. 나머지 3분의 2 나라와 백성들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 자리에 우상을 갖다 놓고 우상을 숭배하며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얼마나 행복하고 복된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요 역사의 주관자시요 이 세상을 심판하기도 하시고 구원하기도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백성들이 목숨 걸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목숨 걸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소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엄청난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가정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